안녕하세요, 여러분. 맛있는 건강지킴이 한식품입니다. 와, 요즘 날씨 정말 장난 아니죠? 제가 오늘 아침에 잠깐 집 앞 편의점에 다녀오는데 현관문 열자마자 찬 바람이 훅 들어오는데 정말 깜짝 놀랐지 뭐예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오늘 옷 따뜻하게 입고 외출하셨나요? 목도리는 하셨고요? 나이가 들수록, 아니 저도 마찬가지지만 날씨가 추워지면 몸이 으슬으슬 떨리는 게 예전 같지가 않더라고요. 이렇게 일월이 딱 되면 새해라는 설렘도 있지만 사실 저는 건강 걱정이 제일 먼저 앞서요. 특히 우리 몸속 혈관들이 진짜 비상이거든요. 날씨가 추워지면 우리 몸이 체온을 안 뺏기려고 혈관을 꽉 조이잖아요. 수도관도 겨울에 얼면 터지기 쉬운 것처럼 우리 혈관도 갑자기 좁아지면 혈압이 팍 오르면서 정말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거든요. 주변에서 보면 어제까지만 해도 멀쩡하게 웃고 이야기하셨는데 갑자기 쓰러지셨대. 이런 무서운 소식들이 종종 들려오는 계절이 바로 지금 일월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들 올겨울 무사히 그리고 건강하게 보내시라고 진짜 보약 같은 음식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비싼 돈 주고 사 먹는 그런 거창한 약이 아니고요. 우리한테 너무나 친숙하고 냄새만 맡아도 고향 생각나는 음식, 바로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이라고 하니까 에, 다 아는 거잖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 와, 청국장이 그냥 찌개가 아니었네 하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가 영양학 공부하면서 제일 놀랐던 게 바로 이 청국장의 효능이거든요. 알고 먹으면 진짜 백년 묵은 산삼 안 부러운 게 바로 이 콩 발효식품이에요. 오늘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다 풀어드릴게요. 자, 우리 청국장 띄울 때 한번 생각해보세요. 삶은 콩을 따뜻한 아랫목에 며칠 두면 하얀 실 같은 게 생기잖아요. 숟가락으로 뜨면 치즈처럼 쭉 늘어나는 그 끈적한 실이요. 사실 냄새 때문에 코를 막기도 하고 옷에 묻으면 잘 안 지워져서 귀찮기도 한데 바로 그 실이 우리 혈관을 살리는 일 등 공신이에요. 그 끈적한 물질 속에 나토키나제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진짜 기가 막혀요. 우리 혈관 속에 피가 흐르다 보면 찌꺼기가 생기잖아요. 기름진 거 많이 먹고 운동 부족하고 그러면 피가 끈적해지면서 혈전이라는 핏덩어리가 생기거든요. 이 혈전이 혈관을 둥둥 떠다니다가 뇌로 가는 혈관을 딱 막으면 뇌졸중이 되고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이 되는 거예요. 생각만 해도 너무 무섭죠.
그런데 이 청국장의 나토키나제 성분이 몸속에 들어가면요, 마치 꽉 막힌 하수구에 뻥 뚫어 약을 부은 것처럼 그 딱딱하게 굳은 핏덩어리들을 흐물흐물하게 녹여버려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식품으로 혈전을 녹일 수 있는 게 바로 이 청국장 콩의 발효 성분이라고 해요. 그러니 일월처럼 혈관이 수축되고 사고나기 쉬운 계절에는 이만한 상비약이 없는 거죠. 게다가 콩이잖아요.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리는 콩. 단백질 풍부하죠. 소화 잘 되죠. 또 제니스테인이라는 성분은 암세포가 자라나는 걸 막아주는 항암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 이건 뭐 밥상 위의 종합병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당장 오늘 저녁 메뉴는 청국장 찌개로 해야겠다 싶으시죠? 보글보글 끓여서 뜨끈한 국물에 밥 쓱쓱 비벼 먹으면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는데요. 그런데 제가 여기서 초를 좀 쳐야 할 것 같아요. 정말 안타까운 사실이 하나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청국장 먹을 때 어떻게 먹나요? 뚝배기에 쌀뜨물 넣고 신김치 송송 썰어 넣고 두부 넣고 청국장 듬뿍 풀어서 아주 팔팔 끓여 드시잖아요. 그래야 깊은 맛이 우러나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아까 침 튀기며 칭찬했던 그 혈관 청소부, 나토키나제 효소가 열에 굉장히 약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맛있다고 느끼는 그 온도, 펄펄 끓는 온도에서는 이 좋은 균들과 효소들이 대부분 죽어서 파괴돼 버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열심히 건강해져라 하면서 먹었지만 사실은 그냥 맛있는 콩건더기랑 짠 국물만 먹고 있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정작 혈관을 뚫어줄 핵심 일꾼들은 다 사라진 상태로요. 너무 허무하지 않나요? 거기다 또 하나 걱정되는 게 있어요. 바로 나트륨 문제예요. 청국장찌개를 끓이려면 아무래도 간이 좀 돼야 맛있잖아요. 김치도 들어가고 고춧가루도 넣고 간 맞추느라 소금이나 간장도 들어가고요. 혈관 건강 지키려고 먹는 건데 국물까지 싹싹 긁어먹다 보면 나도 모르게 소금 섭취량이 확 늘어나요. 짠 거 많이 드시면 혈압 오르는 거 다들 아시죠? 혈관 지키려다 혈압 올리는 아이러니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솔직히 매일매일 청국장 끓여 드시는 거 현실적으로 너무 힘들지 않나요? 제가 자취할 때 엄마가 보내준 청국장을 한번 끓여 먹은 적이 있는데요. 세상에 그 냄새가 삼 일 동안 안 빠지는 거예요. 겨울이라 추워서 창문도 못 열어두겠고 옷장에 걸어둔 코트의 냄새가 배서 지하철 탔는데 옆 사람 눈치 보이고 진짜 난감하더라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비슷하실 거예요. 집에서 청국장 한번 끓이면 온 집안에 냄새 배고 환기시키느라 고생하고 또 젊은 자녀들이나 손주들 오면 할머니 집에서 이상한 냄새 나요 이럴까봐 눈치 보이기도 하고요. 몸에 좋은 건 알지만 매일 챙겨 먹기에는 냄새도 걱정, 짜게 먹는 것도 걱정, 조리하는 번거로움까지 걸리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생청국장을 드시기도 해요. 끓이지 않고 생으로 먹으면 영양소 파괴가 없으니까요. 그런데 생청국장 드셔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특유의 비릿함과 쿰쿰한 맛 때문에 비위 약하신 분들은 숟가락 들기도 힘들거든요. 매일 아침마다 그걸 참고 먹는다는 건 거의 고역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모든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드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요즘 세상이 정말 좋아졌잖아요. 식품 기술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이 청국장의 좋은 나토키나제 성분은 그대로 살리면서 냄새는 싹 없애고 먹기 편하게 만든 제품들이 정말 다양하게 나오고 있거든요. 여러분, 굳이 매일 냄비 꺼내서 끓이고 환기하고 고생하지 않으셔도 돼요. 제가 찾아보니까 시중에 청국장을 활용한 건강식품들이 종류별로 정말 많더라고요. 가장 흔한 건 환 형태예요. 동글동글한 작은 알갱이로 만든 건데 이건 물이랑 같이 꿀꺽 삼키면 되니까 냄새 맡을 새도 없어요. 가방에 넣어 다니기도 좋고 식사 전후로 챙겨 먹기 제일 간편하죠. 또 가루 형태도 인기가 많아요. 볶은 콩가루처럼 고소하게 만든 제품들이 많은데 이건 우유나 두유, 요플레 같은 데 타서 드시면 그냥 미숫가루 먹는 맛이랑 비슷해요. 아침 대용으로 쉐이크처럼 드시기도 너무 좋고요. 샐러드 드레싱에 살짝 뿌려서 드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심지어 요즘은 간식처럼 씹어 먹을 수 있는 초코볼 형태나 말린 칩 같은 과자 형태도 나와요. 우리 어르신들 입 심심할 때 사탕이나 과자 대신 이런 거 드시면 간식도 즐기고 혈관 건강도 챙기고 일석이조잖아요. 이런 제품들의 가장 큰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나토키나제 생존이에요. 펄펄 끓인 게 아니라 특수 공법으로 건조하고 발효시킨 거라 혈관을 청소해주는 효소가 살아있거든요. 그리고 나트륨 걱정 제로, 찌개처럼 짜지 않으니까 혈압 걱정 없이 마음껏 드실 수 있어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어떤 제품들이 있나 꼼꼼하게 다 찾아봤는데요. 와, 진짜 종류가 너무 많아서 하나만 딱 꼬집어서 추천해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사람마다 좋아하는 스타일이 다 다르잖아요. 알약 넘기기 힘드신 분은 가루가 좋으실 거고, 간편한 게 최고다 하시는 분은 환이 좋으실 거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취향대로 골라 드시라고 후기 좋고 성분 괜찮은 청국장 관련 제품들을 종류별로 싹 모아서 정리해봤어요. 냄새 없는 환, 고소한 가루, 맛있는 간식형까지 다양하게 준비했으니까요. 건강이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한번 큰맘 먹고 비싼 보약 지어 먹는 것도 좋지만 매일매일 밥 먹듯이 꾸준하게 관리해주는 게 진짜 실력이거든요.
콩나물 시루에 물 주듯이 매일 간편하게 청국장 성분 챙겨 드시다 보면 어느새 몸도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나는 느낌이 달라지실 거예요. 특히 이번 일월 그리고 다가올 설 명절까지 건강하게 보내시려면 혈관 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나중에 아파서 병원비로 큰돈 나가는 것보다 지금 내 몸을 위해 조금만 투자하는 게 훨씬 남는 장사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제 이야기가 도움이 좀 되셨나요? 청국장 냄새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혈관 건강 걱정되시는 분들께 좋은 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날씨가 춥다고 너무 집에만 웅크리고 계시지 마시고 햇볕 좋은 낮에는 가볍게 산책도 하시면서 기분 전환도 하세요. 몸도 마음도 튼튼해야 우리 맛있는 것도 오래오래 먹고 즐겁게 살죠. 저는 다음에도 우리 구독자님들 무릎 탁 치게 만들 알짜배기 건강정보 그리고 맛있는 이야기 한 보따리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감기 조심하시고 빙판길 조심하시고 매일매일 웃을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